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아멘. 하나님의 열심 열다섯 번째 묵상, 베드로를 향한 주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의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를 많이 잡죠. 이 일로 주님을 따르게 된 베드로. 주님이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을 때 즉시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베드로. 잘한 거죠. 그러나 오늘 베드로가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는요, 과정이 좀 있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찾아가셨을 때가 아닙니다. 이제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과 베드로의 만남을 좀 추적해 보면요. 베드로와 예수님의 첫 번째 만남은 요한복음 일 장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보면요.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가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여기서 베드로를 데리고 왔던 사람은요, 안드레예요. 안드레는 베드로와 형제 사이죠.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를 먼저 만나셨어요. 그리고 안드레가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를 찾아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그리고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려오죠. 이게 예수님과 베드로의 첫 번째 만남이었어요. 이때 주님이 베드로를 처음 보셨을 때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세요? 앞으로 너를 게바라 부르겠다고.
안드레가 메시아라고 하도 그래서 와보기는 했는데 뭐 나이도 비슷해 보이고 베드로에게는 별 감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첫 만남은 조금 싱겁게 끝나요. 그리고 베드로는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가죠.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 갈릴리 이곳저곳을 다니시며 아픈 자들을 고치시다가 하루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누가복음 사 장이에요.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나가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이게 예수님과 베드로의 두 번째 만남이죠. 이때 베드로는요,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을 것 같아요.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웠는데 이 당시 무슨 약이 있었겠습니까? 저, 의료적인 어떤 적절한 치료법이 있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지난번에 안드레를 통해 잠깐 만났던 그 예수라는 분이 오셔서 우리 장모의 병을 고쳐주신 거예요. 적어도 베드로의 마음에 이분이 누구시기에 병을 낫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나 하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또 이 일이 있은 후에 여느 때처럼 이 바다에서 조업을 마치고 그물을 씻고 있을 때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이에요. 이제 두 사람이 안면은 있죠. 예수님 베드로에게 배를 바다에 조금 띄워달라 부탁을 하세요. 그리고 그 배에 타시더니 해변에 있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 거죠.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주님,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오늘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그리 말씀을 하시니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한번 던져보겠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요. 오늘 본문의 사건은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니에요. 이미 주님은 베드로를 두 번이나 만난 적이 있으셨던 거죠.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만남에서 드디어 베드로를 부르신 겁니다. 나를 따르라.
여러분, 우리가 뭘 알 수 있나요? 베드로가 예수님 찾아간 거 아니죠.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그것도 베드로의 마음이 열리도록 준비하시고 기다리시고 증거를 보여주시면서 그에게 서서히 다가가신 거예요. 기다리며 다가가신 거예요. 베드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거 잘한 거죠. 그러나 먼저 주님의 열심이 베드로를 이 결단의 자리까지 오게 한 줄 믿습니다. 이게 성경의 증언이에요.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났을 때는 그때까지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지만 세 번 만나 당신을 나타내시고 계시하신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예수님 베드로를 처음 보셨을 때 앞으로 너를 게바라고 내가 너를 반석이라고 부르마. 이때 베드로는요, 하이 참 별 사람 다 보겠네. 자기가 나를 아나? 그렇게 부르던 말던 그랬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금 자기의 자리로 돌아가 버려요. 아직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죠. 그저 안드레가 가보자 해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하도 호들갑을 떨어서 한번 보러 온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돌아가요. 주님을 향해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요. 예수님 베드로를 아시고, 그러니까 아직 베드로는 반석 아니에요. 나중에는 정말 교회의 반석처럼 쓰임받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반석이라고 부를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지금부터 반석이라, 그가 어떻게 반응을 하든 말든 그를 향하여 반석이라 선언하시며 그를 그렇게 불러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열심이 베드로를 발견하시고 찾아가 주시고 아직 전혀 반석 같지 않지만 지금부터 반석이라 칭해 주시고 나를 따르라 불러주시고 내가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겠다고 당신의 의지와 계획 안으로 베드로를 초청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누구의 열심인가요? 주님의 열심이세요. 주님의 열심이 포기하지 않고 베드로를 추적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베드로는 주님을 따르기까지 뜸은 좀 들였지만 일단 결단하고 주님을 따르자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주님을 쫓아갑니다. 베드로도 열심이 있었어요. 다 주님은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는다고. 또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을 말씀하실 때 예수님을 막아서서 그러지 마시라고. 그런데 우리가 알죠? 어린 여종의 말을 듣고 두려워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했고 급기야 주님을 저주하며 나는 그런 사람 모른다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요. 베드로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무슨 말인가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그동안 놓았던 그물을 다시 잡는 거예요. 그런데 한 마리도 못 잡고 돌아옵니다. 그런데요, 그때 육지에서 해변에서 한 마리도 못 잡고 돌아오는 그들을 보시며 성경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무슨 말인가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또 베드로를 찾아오신 거죠. 이때 그 말씀을 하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뭘 알 수 있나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사실 베드로가 주님 쫓아간 거 아니고요. 주님이 베드로를 쫓아와 주셨어요. 주님의 열심과 끝까지 붙드심이 베드로를 반석되게 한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쫓아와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족합니다. 넘어지고 실패해도 다시금 주님을 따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주님의 열심과 마음을 알고요. 여러분, 우리가 멈췄더라도 넘어졌더라도 다시금 돌이키고 넘어져도 일어서서 주님을 따라가야 해요. 주님을 쫓아가야 해요. 주님이 우리를 쫓아와 주셨어요. 우리도 반응하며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주님의 열심을 우리가 알고 이 주님의 열심에 반응하는 것으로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